오늘 진행한 국회 소위에서 분상제 아파트 실거주 폐지 법안이 또 무산됐습니다. 그동안 소위에조차 오르지 못하던 분위기가 반전됐다는 기대감이 높아졌으나 결과는 다시 한번 무산되면서 실거주를 해야 하는 사만 칠천 세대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해당 법안은 올해 이월에 발의됐지만 십 개월째 첫 번째 관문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회 국토위는 오늘 해당 내용이 포함된 주택법 개정안을 논의했으나 결론을 내지 못하고 법안 처리를 보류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실거주 의무를 유지하는 대신 입주와 동시가 아닌 보유기간 내에만 실거주 의무를 다하는 절충안이 협의될 가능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올해 마지막 임시국회에서 법안이 통과되지 못하면 사실상 법안이 폐기될 수 있습니다. 연내에 추가로 법안 소위가 열릴 예정이지만 야당의 반대로 통과 가능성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절충안은 처음엔 전세를 주더라도 차후에 불연속적으로 거주기간을 채우도록 했습니다. 예를 들어 실거주가 이 년이면 일 년을 채우고 나중에 부족한 일 년을 더 채우면 되는 셈입니다. 그러나 민주당 내에선 최소한 실거주 기간은 연속해서 채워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국토위 관계자는 민주당은 실거주 의무를 완화는 하면서 폐지는 반대한다는 게 기본 입장이지만 아직 당내 의견이 정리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당론으로 해당 내용에 대한 입장 정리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거주 의무는 분상제주택에 당첨되면 최초 입주일로부터 최대 오 년간 직접 거주해야 합니다. 전세를 끼고 구입하는 갭투기를 막겠다는 취지로 이천이십일 년에 도입됐습니다. 정부가 올해 초 전매 제한을 완화했지만 야당의 반대로 실거주 의무가 폐지되지 못하면서 현재는 전매가 풀렸어도 실거주로 거래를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실거주 의무를 적용받은 단지는 둔촌동 올림픽파크 포레온과 이편한 세상, 강동 어반브릿지 등 전국적으로 일흔두 개 단지에 사만 칠천오백구십오 세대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삼분의 일 정도는 내년에 입주가 예정됐습니다. 실거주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등에 처해질 수 있고 최초 입주에서 전세를 줄 수 없기 때문에 집주인들은 잔금을 직접 마련해야 합니다. 국토부도 현재 실거주 의무 폐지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지만 시장의 혼란을 자초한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올해 초 국토부는 전매 제한 완화와 실거주 폐지를 함께 묶어서 발표했지만 여소야대 전국에서 법안 통과가 필요한 내용을 충분히 검토하지 못한 셈입니다. 또 당시에는 미분양 이슈가 커지면서 실거주 의무 폐지가 둔촌주공 살리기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서울 지역 초대형 단지에서 미분양 문제가 커지면 부동산 시장에 큰 충격을 줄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정부가 실거주 의무 폐지 등을 발표한 날은 마침 미분양 위기에 놓였던 둔촌주공 재건축 계약일이었습니다. 다만 공정주택포럼 대표는 서울은 보통 무주택자가 분양받기 때문에 전부 투기꾼으로 여길 필요는 없다며 정부의 전략 부재로 혼란이 가중된 측면이 있기에 정부만 믿고 거래한 이들을 보호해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